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안녕, 우리 꿈틀 초등부 친구들, 김솔 전도사님이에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선생님들이 전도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준 덕분에 한 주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이 벌써 십이월 오일이에요. 십이월 오일. 이번 한 해도 벌써 마지막 달을 남겨두고 우리가 지내고 있어요. 그쵸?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남은 한 달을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또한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해요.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묵도하심으로써 예배하면서 나아가도록 할게요. 다 같이 묵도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하나님 말씀 품고
선하게 살아가며
어둠에 지지 않고
오 주의 빛 나타내리.
하나님 말씀 믿고
주의 길 살아가며
세상에 지지 않고
오 주 영광 드러내리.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하나님 말씀 품고 선하게 살아가며 어둠에 지지 않고 오 주의 빛 나타내리. 하나님 말씀 듣고 주의 길 살아가며 세상에 지지 않고 오 주 영광 드러내리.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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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우리의 삶, 소금과 빛으로 사는 삶.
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되시네, 자랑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되시네, 자랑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지켜주시고 주일을 맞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죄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맞서 싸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변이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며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 믿음을 지키는 첫 걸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시작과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 열두 사도의 이름을 얘기하고 있는데 첫 사람은 바로 베드로라 하는 사람이에요. 베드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한 예수님의 제자는 바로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 이 두 사람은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장, 가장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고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서로 다른 의미로서 유명하죠. 예수님을 가장 열심히 따랐던 예수님의 수제자는 누구예요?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했던 사람이에요. 반대로 예수님을 배신했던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만 할게요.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배신할 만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가룟 유다는 믿음직한 사람이었어요. 믿음직한 사람. 가룟 유다가 믿음직한 사람이었다니 믿어지나요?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찾아서 봉독해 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할게요. 시작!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아멘. 가룟 유다가 무엇을 맡았던 사람이라고 했죠? 돈궤를 맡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즉, 돈을 맡아서 관리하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 공동체 안에서 돈을 맡았던 사람이죠. 우리가 누구에게 돈을 맡나요? 믿음직한 사람에게, 믿을 만한 사람에게 돈을 맡기죠. 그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서 돈궤를 맡았던 사람이에요. 믿음이 가는 사람에게 돈을 맡길까요? 아니면 믿음이 가지 않는 사람에게 돈을 맡길까요? 믿음이 가는 사람에게 당연히 돈을 맡기죠. 그쵸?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용돈을 누구에게 맡기고 있나요? 바로 부모님께 맡기고 있죠. 설날이 되면 이렇게 세배를 하고 받는 부모, 어른들로부터 받는 이 세뱃돈을 부모님께 맡겨요. 왜요? 부모님은 믿을 만한 대상이기 때문이죠. 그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서 돈을 맡았다는 것은 그만큼 가룟 유다가 신뢰를 받았던 인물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유다가 신뢰를 받았던 그 인물이었다라는 증거가 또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아, 만약에 가룟 유다가 평소에 다른 제자들로부터 의심을 받고 있었더라면 나머지 열한 제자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동시에 유다를 째려보면서 저 유다가, 저 유다가 팔 것 같아. 팔 줄 알았어 하면서 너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서 했겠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아까 찾아봤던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아멘. 제자들이 가룟 유다를 확 째려보면서 그렇게 의심한 것이 아니라 서로 쳐다보면서 서로 쳐다보면서 누가 그럴까? 누가 그럴까? 하면서 의심했다고 해요. 아무도 제자들, 제자들 중 아무도 가룟 유다가 팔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이죠. 그만큼 유다는 신뢰를, 신뢰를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을 팔았을지 짐작했나요? 아니에요. 전혀 몰랐어요. 제자들 중 누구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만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그 제자 공동체에서 신뢰를 받았던 인물이었죠. 여러분, 베드로와 유다는요, 같은 예수님의 공동체에 속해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한 사람은요, 후대의 사람들로부터 가장 인정을 받는 예수님의 수제자로 거듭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의 배신자로 기억되고 있어요. 한때는 같은 제자였는데 말이죠. 이천십오 년 미국의 한 법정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판사가 범죄자를 재판하는데 갑자기 엉뚱한 질문을 했어요. 혹시 노틸러스 중학교 출신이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죠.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범죄자는 깜짝 놀라서 고개를 들어서 판사를 쳐다봤어요.
판사를 보자마자 범죄자는 세상에! 라고 외쳤어요. 판사와 범죄자는요, 중학교 동창이었던 것이죠. 중학교 시절 두 사람은 친구들이 모두 부러워했던 우등생이었어요. 중학교 시절 두 사람은 친구들이 모두 부러워했던 우등생이었죠. 그런데 삼십 년이 지나서 둘은 법정에서 다시 만났는데 한 사람은 판사로, 한 사람은 범죄자로 그렇게 만나게 되었어요. 베드로와 가룟 유다처럼 보이죠? 둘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 함께 속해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한 사람은 수제자로, 한 사람은 예수님을 팔았던 배신자로 되었죠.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안에 있을까요? 우리가 가룟 유다처럼 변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은요, 마귀의 유혹을 받았기 때문인데, 마귀가 어떤 방법으로, 사탄이 어떤 방법으로 유다를 유혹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 가룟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넣었어요. 마귀는 가룟 유다의 마음 안에 예수님을 팔려는 그 생각을 불어넣었어요. 오 세기에 그 아주 우리에게 유명한 초대 교부인 어거스틴이 이러한 비유를 했어요. 새 한 마리가 날아가다가 갑자기 내 머리 위에 나뭇가지 하나를 갖다 놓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요? 당연히, 당연히 머리를 이렇게 털어버리겠죠? 그쵸? 그런데 만약 그 가지를 그냥 두면 이 새는 어떻게 할까요? 나뭇가지를 하나 더 가지고 와서 그 머리 위에 놓을 것이에요. 그 가지가 하나하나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에 둥지가 생기겠죠? 그쵸? 새가 둥지를 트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와서 살려고 하는 것이에요.
새는 마귀를 의미하고 나뭇가지는 생각을 의미해요. 어거스틴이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마귀가 우리에게 나쁜 생각 하나를 던졌다고 상상해 보세요. 정작 사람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털어버려야 하죠. 그쵸? 그런데 만약에 그 생각을 그냥 받아들인다면, 새가 머리 위에 가지 하나 놓은 것을 그냥 두고 둔다면 그 새가 다시 와서 또 가지를 얹고 또 가지를 얹어서 둥지를 만드는 것처럼, 만약에 마귀가 우리 안에 나쁜 생각을 집어넣어서 그 생각을 바로 털어버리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그 나쁜 생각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사탄에게 지배를 당하는 삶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꿈틀 초등부 친구들, 베드로와 유다는요, 같은 제자 공동체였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 한 사람은 수제자, 한 사람은 배신자가 되었죠. 오늘 우리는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그쵸? 그렇다면 우리가 모두 시간이 지나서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시간이 지나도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함께 예수님의 제자로 남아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켜야 돼요. 생각을 또한 조심해야 돼요. 가룟 유다처럼 마귀가 사탄이 주는 나쁜 생각들을 받아들이면 안 되고 늘 바로 떨쳐버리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나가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마귀가 주는 나쁜 생각들, 그것을 그때그때 떨쳐버리고 남은 한 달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끝까지 우리 하나님을 대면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만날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나가는 꿈틀 초등부 친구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탄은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려고 계속해서 나쁜 생각들을 우리에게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바라옵는 것은 우리의 머리 위에, 우리의 머리 위에 나뭇가지가 하나하나 쌓여서 둥지로 만들어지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우리 생각 속에 있는 나쁜 생각들을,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꿈틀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로 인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그 수제자로 세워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또한 마지막 날 주님을 만날 그날까지 굳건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또한 하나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이 귀한 꿈틀 초등부 친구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가 마쳤습니다. 늘 이번 한 해도 남은 한 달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속에 나쁜 생각으로 가득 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말씀의 은혜로 풍성해지기를, 가득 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광고사항이 있어요. 어, 오늘 전도사님이 마지막 날이에요. 어, 꿈틀 초등부 친구들 예배를 담당하는 마지막 날인데, 어, 다음 주부터는 우리 배동열 전도사님이 함께, 어, 우리 꿈틀 초등부 친구들의 예배를 담당해 주시고 또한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섬겨나가 주실 것이에요. 비록 세 달간이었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한 좋은 에너지를 받았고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어, 꾸려나갈 수 있어서 굉장히 감사했던 시간이었어요. 전도사님이 다른 교회 안 가니까요. 어, 우리 코로나 끝나고, 끝나고도 우리 친구들 교회 안에서 함께 얼굴 보고, 어, 또 인사 나눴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다른 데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교회에서 만나면 또 인사하면서 또 함께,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할게요.
어, 우리 한번 그러면 배동열 전도사님의 어, 인사 말을 함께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우리 배동열 전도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꿈틀 초등부 친구들. 전도사님은 배동열 전도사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친구들. 어, 전도사님은 김솔 전도사님을 이어서 다음 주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 코로나라서 우리가 얼굴을 직접 보면서 또 예배 드리고 인사하는 것은 어렵지만 인터넷과 또 종종 또 교회 안에서 오고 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또 인사하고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자, 우리 꿈틀 초등부 친구들 이제 배동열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세워나가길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할게요. 알겠죠? 또 즐겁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안에서 꿈틀꿈틀 믿음의 시, 신앙이 어, 자라나가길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네, 우리 얼른 예배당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